네, 오늘 시장은 그동안에 며칠간 바이오 망가졌던 대형주들 수급이 굉장히 많이 쏠렸잖아요. 음, 그게 마무리되는가 싶더니, 어, 완벽하게 마무리되는가 싶더니 그게 아니라 하루 정도 신라젠을 비롯해서, 신라젠이 사실 화요일 장 마감하고, 어, 또 뉴스거리가 하나 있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오늘은 칠, 팔 퍼센트 정도 내려갔는데 그 틈을 타서, 어, 다른 원래 오늘 수급 좋, 원래 수급 좋았던 몇 종목들은, 어, 오늘은 조금 쉬어가고, 쉬어가다 간다고 하더라도 뭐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는 이, 삼 퍼센트 올라가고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고 이랬어요. 근데, 어, 오늘은 코오롱 생명과학이 막판에 등장을 했네요. 진짜 티슈진이 거래 정지가, 어, 되는 동안에 많이 떨어진 바이오 중에 하나, 어, 관리 종목 딱지 붙고 정말 박살이 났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어, 오늘 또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신라젠의 바톤을 또 이어가지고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회복세가 들어오는 것 같고, 어, 지난번에 두어 번 정도 이렇게 급등이 <coughs> 나왔었잖아요. 상한가도 가고. 어, 그때랑은 조금 달라요. 그때랑 시기와 내용이 좀 다릅니다. 어, 지금의 시기와 이거 올라오는 거랑은 구별을 좀 해주셔야 돼요. 이때가 지금 훨씬 더 좋은 상황이 될 거고, 구름대와 육십 일 돌파, 지난번에는, 어, 시원하게 돌파하지 못했고, 그리고 일단 내용 자체가 다르잖아요. 지금은 이런 종목들이 수급이 쏠릴 수 있는 시기이고, 어, 또 여기에 덧붙여가지고 최근에 일단 요 며칠 사이에 바이오 종목들의 굉장히 많은 시장 관심이 있잖아요. 일단은 왜 또 이러는가 여러 가지 다각도로 좀 살펴보자면, 어, 일단은 그냥 신라젠, 에이치엘비, 헬릭스미스 여파가 이어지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 방금 말씀드렸듯, 그러니까 즉, 어, 낙폭 과대 바이오에 대한 인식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어, 뭐 삼상이 실패해서 떨어졌고, 삼상이 실패할 것 같아서 떨어졌고, 반, 반대로 이제 삼상이 성공한다고 해서, 혹시 삼상 결과가 좋아진다고 해서 임상 결과가, 어, 개선이 되고 있다, 요런 정도로, 음, 낙폭 과대, 정말 과하게 떨어졌던 바이오들에 대한 인식 개선이 지금 되고 있는 중이에요. 두 번째로 최근에 어, 바이오 노벨상이 있었죠. 노벨상 수여가 있었죠. 노벨, 어, 의학 쪽, 바이오 의학 쪽에서, 어, 수상이 이제 미국과 일본 하고 공동 수상이었죠, 이번에 세 명. 어, 이렇게 됨으로써 우리나라가 이제 일본과 기초과학에서 격차가 더 벌어지게 되었어요. 사실 기초과학 분야에서 노벨상 수상으로만 따진다면은 우리나라는 일단 제로고요. 제로 놓고 일본이 한 이십몇 개 될 거예요.
대략 뭐 이십, 정확히는 제가 모르겠는데 한 이십오 개라고 할게요. 이십팔 개? 하여튼 거의 서른 개 가까이 돼요. 이십, 이십 개대가 됐는데 기초과학 분야에서 노벨상 숫자 차이로 이렇게 일본과 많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어, 이런 기초과학 연구가 훨씬 오랜 시기부터 연구가 되어 왔고 지금 결과를 만드는 시기, 수십 년 뒤에 이제 결과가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나오는 시기 보자면, 어, 지난번에 뭐, 뭐 불화수소나 에칭가스 얘기 나왔을 때 있죠. 에칭가스 얘기 나왔을 때 특히 무역전쟁 때, 한일 무역전쟁 이슈 때 얘기 나왔잖아요. 그 영 점 영영영영영일 퍼센트 차이가 정말 큰 차이를 만드는 거라고, 어, 학계에서 설명을 했었잖아요. 어, 우리는 이제 당시에 영, 순, 순도가 영 점 구구구구 구구 뭐 팔 이렇게 만들, 그러니까 정확히, 정확한 거 아닙니다. 이렇게 대충 구구구팔인지 구구팔인지 구구, 구구구구팔인지 몰라요. 그러나 어쨌든 일본은 요거를 만든다고 해서 요 차이가 상당히 크다고, 요 차이가 수십 년 차이라고 학계에서 설명을 했잖아요. 어, 그냥 객관, 그냥 단순히 수치로 봤을 때, 아, 별로 차이 안 나네 이렇게 될 수 있었는데 이 차이 때문에 많은, 어, 큰 기업들이 이거를 쓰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다 기초과학 분야에서 차이를 보이고 있는 거였죠. 사실 화학 쪽에서든. 그래서 지금 어, 어, 이런 노벨상 규모도 봤을 때 우리나라가 이제 기초과학 연구가 조금 더 뭐 필요하고 이런 상황이다. 근데 투자가 많이 안 되고 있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음, 기초과학을 많이 무시를 했고 첨, 오히려 그냥 바로 첨단 산업에만 집중을 많이 했었죠. 근데 기초과학을 무시를, 무시를 하고 기초과학 육성 없이는 사실 그 이상의 빠르게 성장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앞으로 흘러갈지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뉴스만 봐도 이 수학 그 학교 다닐 때 이제 입시할 때에도 보면은 입시생들 보면은 이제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넘어갈 때 수포자라는 얘기가 많이 들리잖아요. 수포자, 수학을 포기하는 사람들, 어, 수리 영역, 수학을 공부하지 않고 대학을 가는, 어, 방법. 수학을 뭐 반영을 안 하면은 사실 수학 공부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졌잖아요. 많았고 과거에도. 그래서 이 수포자 이게 사실, 사실 저는 상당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예, 기-, 기초과학을 너무, 어, 등한시하는 정책이 아닐까 싶었는데 어쨌든 뭐 우리나라가 그렇게 선택을 했었으니까. 근데 그 결과가 지금 뉴스화되고 있어요. 잘 검색을 해보시면 아마 관련 뉴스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최근에 나온. 예, 즉 우리나라의 수학 기초에 튼튼한 사람들이, 어, 수학 실력을, 어, 뭐 큰 기반을 갖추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대학교 혹은 대학원 이렇게 연구에, 어, 연구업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적어졌다. 뭐 그런 뉴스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요게 노벨상을 발표할 때쯤 맞춰가지고 아마 뉴스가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어, 그것도 관심 있으면 한번 살펴보세요. 어쨌든 기초과학이 우리는 요 정도 지금 실정에 있다. 어, 뭐 저도 뭐 기초과학 분야를 뭐 종, 기초과학 분야에서 뭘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중요성은 상당히 어, 높게 보고 있거든요. 당연한 거고 기초과학 없이는 뭐 앞으로 미래 과학이 어, 크게 서, 먼저 독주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뭐 하다가 샜는데 어, 그래. 노벨상 얘기를 하다가 샜죠. 노벨상 테마가 지금 일어나고 있다. 요것도 한번 보세요. 노벨상 관련 테마. 이게 뭐냐? 우리가 노벨상 받지도 않았는데 뭔 테마야? 어, 이거는 노벨상을 받은 그 연구들 있죠. 그 연구들과 관련이 있는 기업들이 있어요. 노벨상을 수상을 했고 그 관련 연구들과 동일한 연구를 한다든지 아니면 후속적인 연구를 한다든지 관련 연구를 한다든지 하는 그런 기업들에 대한 기대감이 붙고 있는 중입니다. 어, 그거 추가로 뭐 이런 것들은 뭐 대충 뭐 뭐가 있을까요? 뭐 오늘 에이프로젠 제약이 있었고 제약 등이 있었고 뭐 등등 많아요. 뭐 이런 것 뭐 올리패스 뭐 등등 뭐 어쨌든 한 종목만 얘기를 하고요. 근데 여기에서 더 나가서 지금 시기를 보자는 겁니다. 시기. 신라젠, 에이치엘비, 헬릭스미스 같은 망가졌던 종목들이 살아났고, 그 다음에 이런 노벨상 테마 대부분의 연구기업들이에요. 연구기업들. 어, 매출이 바이오 회사는 매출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어, 매출 실적도 별로예요. 다 알고 있는 겁니다. 바이오는 연구하는 데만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그, 어, 이게 성과로 나타날 때까지 실제로 매출 일으킬 수 있는 어, 성과가 나타날 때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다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술 특례 제도라는 게 있는 거고요. 이 기업은 바이오 기업이고 실적이 안 나오지만 그래서 코스닥 상장 요건에 음, 부합하지 않지만 그 기술을 높이 사서 이게 만약에 연구에 성공하고 발전, 이걸, 이걸 토대로 뭔가를 이뤄낼 수 있다면, 어, 굉장히 한, 어, 바이오 산업에 획을 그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인정을 하는 기업들을 기술 특례를 적용해서 바이오, 바이오 쪽에서 혹은 바이오가 아니, 아니어도 기술 특례를 받는 어떤 조건에 부합한다면, 어, 코스닥에 상장시켜주는 그런 제도가 있는 거고요. 어쨌든 이 기업, 이런 상황을 기회로 보고 많은 기업들이 우리도 이런 연구를 하는데, 우리도 이런 연구를 하는데, 만약에 입장을 바꿔보세요. 내가 연구기업의 대표고 연구기업과 관련해서, 어, 주식을 많이 갖고 있고 대주주야. 응? 혹은 정말 많이 매집해서 이 종목에 대한 어떤, 아, 그래, 대주주 같은 얘기죠. 어쨌든 내가 입장을 바꿔보는 거예요. 그냥 대표라고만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이 기업, 이 연구를 하고 있는 기업의 대표 입장이에요. 근데 요즘과 같은 이런 시대적 증시, 시대적 흐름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기존에 너무 많이 주가가 떨어져서, 시장 떨어질 때 너무 많이 떨어져서 사실 우리가 갖고 있는 가치보다 좀 저평가된 것 같아. 그래서 주가를 좀 올렸으면 좋겠어. 주가가 좀 시장에서 정상적인 가치를 좀, 어, 평가받았으면 좋겠어. 정상적으로 좀 우리 기업을 좀, 어? 어, 주주가치 환원이라는 얘기가 있죠. 주주가치, 뭐야, 주주가치 제고, 요, 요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주주가치 제고가 필요해. 그럴 때 딱 요 시기에 알맞은 뉴스가 뭘까 생각하게 되겠죠. 생각할 수 있겠죠. 만약에 그래서 내가 어떤 기업, 어떤 바이오 연구기업의 대표라면 요즘 같은 때 연구 실적들을 하나씩 흘려서 뉴스, 뉴스화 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꼭 그렇게 한다는 게 아니라 어, 그럴 수도 있겠네. 그래서 지금 많은 기업들이 뉴스가 오늘 나오고 있어요. 오늘 아이마켓 코리아 같은 것도 사실 바이오에 대한 인식이 없는 종목인데 얘는 바이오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급등이 한번 나왔잖아요. 뭐 폐암 오가노이드 배양 성공 소식. 그 다음에 오늘 이렇게 뉴스 나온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뭐 수젠텍은 어, 최근에 어, 뭐 전자코 관련해 가지고 이런 기술을 보유, 이런 기술을 이전받을 것이다. 이런 것도 지금 뉴스화 돼 있고, 오늘 상한가가 뭐 티앤알바이오펩, 그 다음에 또 오늘 상한가가 또 뭐 이노테라피, 이거 홍합으로 연구를 하는 거 보시면은 여기 체내용 지혈제 이노실 플러스가 식약처에 허가됐다. 여기 이문수 대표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랑 똑같잖아. 이거, 이거 인터뷰 한 거잖아. 대표. 근데 내가 대표가 됐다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자, 이문수 대표는 이번 허가는 우리가 특허를 보유한 물질의 안정성과 유효성을 입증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며 본격적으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기반을 확보한 것은 물론 추가 제품 출시 및 해외 인허가에서도 속도가 붙을 전망이다. 지금 연구하고 있는 결과를 단지 인터뷰하고 발표했을 뿐, 그걸 뉴스화 시켰을 뿐인데 상한가가 갔어요. 지금 이럴 수 있는 시기인 겁니다. 지금, 지금 이렇게 뉴스를 내고 인터뷰를 하는 기업들의 대표는 상당히 똑똑한 거예요. 지금 절호의 찬스거든요. 시기상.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이미 이렇게 간 거 어쩔 수 없다 이겁니다. 이거 에, 이노테라피도 우리가 정말 관심 많이 가졌던 종목이잖아요. 우리가 홍합, 홍합, 어, 홍합, 이거 이노테라피 먹고 홍합탕 먹으러 간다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우리 이거 수익 내고 홍합탕 먹으러 갑시다 했었던 때가 불과 몇 달 전이에요. 육 개월 전입니다. 그쵸? 요때 이노테라피를 다 매도하고 한참 밀렸죠, 우리가. 그때 기억하시죠? 홍합탕 이거, 이거 수익 내면 이노테라피는 홍합 연구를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홍합 관련해서 홍합 가지고, 어, 뭔가 치료제도 만들고 이런 기업이기 때문에 연구, 연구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오늘 상한가 올라갔고, 또 로고스바이오. 오늘 바이오들 중에서 이런 연구 실적, 연구 기업 있는, 연구하는 기업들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보시면 뉴스가 나온 것도 있고 안 나온 것도 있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다면 지금 여기 이, 이 상황에서 뭘 생각해 봐야 되겠어요? 이미 올라간 거 우리 거 아니에요. 이미 올라가서 내가 매수 타점 못 잡은 거 어떻게 해. 근데 종목은 많잖아요. 연구기업 찾아봐요. 오늘 셀리드도 올라갔죠. 셀리드도 연구기업이에요. 셀리드도 오늘 거의 상한가까지 가는 듯 하면서 밀렸는데 얘도 십 년 동안 매출액 하나 발생하지 않은 연구기업입니다. 매출액이 없어요. 서울대학교 한 칸을 쓰면서 서울대학교에서 연구를 진행하는 연구기업입니다. 매출액이 발생하지 않아요. 영업이익이 그대로 판관비예요. 연구 비용이 그냥 영업이익이 되는 거예요. 매출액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똑같잖아요. 이런 연구기업들도 오늘 올라가는데 매출액이 없는데 시가총액은 이천억이 넘어요. 그리고 얘는 훨씬 더 높은 평가를 받아왔어요. 상장하고 나서. 육만 사천 원에서 이만 원대, 지금 이천억이면 한 육천억까지 받아왔다는 거 세 배. 육천억 가까이, 오, 육천억까지 됐던 종목이라는 겁니다. 조 단위를 바라보면서 상장한 거예요. 어쨌든 이런 연구기업들에 대한 관심이 필요할 때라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당연히 그럼 어떤 연구기업을 미리 들어갈까에 대한 제가 분석을 해 나가겠죠. 거래가 없는 것으로 친다면은 어, 저거 마이크로바이옴 쪽 어, 비피도를 좀 관심을 가지고 계셔 보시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전부터 제가 비피도는 상당히 어, 관심을 가져왔었죠. 매매도 했었고, 요 비피도도 지금 셀리드, 방금 전에 보여드린 셀리드 마냥 많이 떨어진 위치에서 어, 구-, 살금살금 만들고 있는데, 요것 또한 마이크로바이옴 연구가 한 번쯤 나올 때가 됐어요. 어, 왜냐면 미래 산업, 미래 먹거리, 지금 찾고자 하는 건 바이오 연구는 다 미래 먹거리를 위한 거잖아요. 미래 먹거리와 걸맞는 바이오 연구 기업들 관심 가져야 됩니다. 그런데 얘의 단점은 뭐가 있어요? 어, 기술 특례라서 뭐 지금 얘가 얘로, 얘로 인해 망할 수는 없습니다. 얘는 오 년간 상장 폐지가 실적으로 나오지 않아요. 실적이 아무리 엉망이 돼도 오 년간 그 실적 사유로, 어, 뭐 상장 폐지나 관리 종목이 되지 않습니다. 상장하고 오 년간. 어, 얘의 단점은 거래량이에요. 지금 거래량이 하루 종일 해도 만주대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체로 동시에 들어가기가 참 난해해요. 어, 그 단점 빼고 개인적으로 할 수는 있는 종목입니다. 이것도 충분히 한바탕 치러 올라오면 뭐 하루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근처 한번 올라오는 날이 있을 거고, 그때부터 스타트 걸 수도 있을 겁니다. 얘 말고도 많아요. 많은 종목들이, 어, 지금 신고를 하고 있어요. 종목들 나도 있다 라는 신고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마이크로바이옴의 비피도가 있고, 또 전자코 최근에 이슈될 수 있는 것 중에 수젠텍이 있고, 음, 그다음에 뭐 기타 뭐 효소연구 뭐 아미코젠이나 뭐, 뭐 크리스탈 쪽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이고, 어, 하여튼 지금 너무나 많은 종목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옥석을 가려야 되는 작업이 좀 필요해요. 옥석을 좀 가려야 될 것이고, 어, 지금 그래서 두 가지인 겁니다. 정말 많이 떨어진, 그냥 단순히 많이 떨어져서 망가져서 어떤 악재로 인해 망가져서 올라, 올라오는데 수급을 좀 일으킬 수 있는 종목들, 신라젠, 에이치엘비, 헬리스미스, 코오롱생명과학 같은 그런 케이스가 있는 반면에 어, 정상적으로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그 많이 떨어진 것 중에서 음, 악재가 없었던 것들, 사실 그게 더 뭐, 그게 그걸 해야 사실 매매가 정상적인 거 아닌가요? 악재가 없었던 것들, 어, 그냥 시장 때문에 떨어진 것들, 이런 것들을 지금 관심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녹십자 시리즈도 지금 뭐 잘 만들 겁니다. 이거 야금야금. 그래서 이쪽에 관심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시고요. 우리는 뭐 필룩스를 좀 공략을 했는데, 필룩스는 이제 노벨상, 어, 관련해가지고 이번에 좀 최근에 수급을 좀 일으켰죠. 어, 여기 보시면 어, 노벨 의학상 수상자 페리드 뮤라드 교수 보시면 여기 요, 요런 거. 어, 페리드 뮤라드 교수는 오랜 기간 스탠포드 의과대학 내과 및 약리학 교수를 역임했으며 니트로글리세린이 대동맥 근육세포 내부에 존재하는 어, 구아닐릴 뭐야 사이클라제 효소 활성화와 뭐 고리형 뭐 지엠피 뭐 이렇게 쭉 증가관계를 규명했다. 이 사람이 어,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여기서부터 이 사람과 그러니까 스캇 월드만 교수가 페리드 뮤라드 교수의 수제자라는 사실에 주목된다. 이게 연관이 다 있다는 겁니다. 어디 여기 잠깐만요. 어, 여기 있네. 여기 맨 위에 필룩스는 팔 일 노벨 의학상 수상자인 페리드 뮤라드 교수를 어, 미국에 지금 필룩스가 투자해 놓은 데가 미국의 요거 리미나투스 파마와 바이럴진이에요. 그래서 그쪽으로 회장으로 추대를 했다라고 하면서 어, 최근에 수급을 좀 받은 겁니다. 그래서 요게 원래 팔월에 나온 뉴스인데 어, 이슈는 그 이후에 팔월 감, 잠잠히 있다가 최근 들어 많이 붙었습니다. 물론 다른 내용도 있었고요. 대표이사가 어, 엊그제 바뀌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을 좀 관심 있게 좀 보고 있고 타, 좀 변동성이 좀 클 거예요. 이런 것도 바닥, 바닥주에서 올라올 때 거래 뭐 이천만 주 이렇게 실리고 있으니까 바닥주로서 또 메리트가 있는 것이고, 음, 그래서 최근에는 일단 어제 오늘, 어, 그러니까 화요일과 오늘은 필룩스를 좀 관심을 갖고, 그 전까지는 에스모, 에스모였죠. 일단은 에스모가 사억 주가 있었기 때문에 거래가 에스모도 계속 지속적으로 또 보고 있지만 어, 필룩스도 같이 좀 묶어가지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어, 우리는 에스모 필룩스 흐름을 보고, 그 다음에 오늘 고점에서 팔았던 압타바이오, 압타바이오도 오늘 같은 거예요. 뭐 이런 연구 기업들에 대한, 어, 상승 테마에, 어, 묶어가지고 나온 거고, 또 아까 바이오 솔루션도 뭐 중간에 뉴스가 나오던데, 어, 뭐 국내 연구팀 세계 최초 폐암 오가노이드 배양 성공했다, 뭐 이런 것들 지금 보시면은, 어, 너도 나도 연구 실적에 대한 혹은 중간 결과 혹은 뭐가 없어도 그냥 뉴스라도 하나 인터뷰라도 하나 하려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왜 그러겠어요? 지금 시기가 그걸 이용하기 참 좋은 시기고, 지금 가만히 있고 우리는 우리 할 일만 합시다 하는 기업들은 진짜 주주들이 주주총회 가서 뭐라고 하겠어요? 지금과 같은 시기에는 회사에서 할 수 있는 역할들이 그 정도는 된다라는 겁니다. 항상 주주, 주식회사기 때문에 주주들의 어떤, 어, 주주들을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떤 분 주주 눈치를 보기도 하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런 기업들이 발표를 계속 할 겁니다. 다음 주까지도. 그래서, 어, 인스코비 같은 것도 뭐 탈모 치료 연구로 지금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 한번 수급 들어온 이후로 이런 것들도 한번 튀기 시작하면은 정말 빠르고 무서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연구 실적이 기대가 될 만한 혹은 특이한 연구 혹은 세계 최초로 뭘 나올 수 있는 연구를 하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 어, 뭐 특별하게 시장 때문에 빠진 것 말고는 뭐 특이한 악재가 없다 싶은 것들을, 어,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볼 수 있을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장 마감 방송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옵션 만기일 얘기 하나만 딱 말씀을 드리고 끝낼게요. 오늘 옵션 만기일 역시나 외국인들만 먹고 끝나는 그 그런 장이었죠. 자, 요거 화면을 잠깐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자, 요건데 결국에는, 결국에는 오늘, 어, 개인들, 어, 요, 요, 요걸로 볼까요? 자, 개인들 입장에서는 아침에 오전에 시장이 좀 떨어졌단 말이에요. 시장이 좀 떨어져서 아이고 오늘 시장 하락하는 게 좀, 어, 하락 쪽에 뭐야 오늘 시장 좀 떨어지는구나 라고 매수 포인트를 좀 낮춰버립니다. 콜. 그러나 결국에는 점심시간 이후로 다 끌고 올라왔죠. 지금 선물 여기 보면 행사가가 있어요. 선물 옵션 행사가 보면은 이백칠십 선, 외국인들이 이백칠십 이상에서 먹는 구조로 만들어 놓고 오늘 어떻게 만들었나요? 그리고 반대로 개인들은 거기다가 매도 포지션 취해놓고, 어, 결국에는 오늘 흔들고 흔들더니, 어, 여기 행사가 이백칠십 선으로 만들어 놓고 끝났어요. 그렇죠? 그게 딱 이백사십 분봉 노란 선이네요. 어, 굉장히 절묘하게 끝났어요. 이게 구월 옵션 만기일에 비해서 사실 큰 영향력은 없다고 말씀드렸죠. 구월에 너무나 뚜렷했고 너무나 이천오십이었고 구월 달에는 제가 한 달 전부터 아이고 이천오십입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구월 이때부터 시장이 아이고 코스피 코스피 시장이 팔월 요, 요, 여기 바닥에 있을 때부터 여기 이때부터 옵션 만기가 팔월 어, 요 바닥에 뭐 천구백을 이탈하느니 마느니 천구백에서 놀 때부터 좀 말씀드렸어요. 아, 옵션 포지션 보니까 그냥 이천오십 정도다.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옵션 만기 이천오십에 끝내놓고 끝났잖아요. 그쵸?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 이 구월 만기가 이때 구월 십일일 그때였죠. 딱 요때, 요때 요날이네, 요날. 요날 이천사십구 점 이공, 이천오십이다. 이만큼 상승할 여력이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렸었던 때가 이때고, 근데 지금은 사실 옵션이 이번에는 구월만큼 크게 영향력을 주지는 못할 것이다. 너무나 광범위하게 어, 만들어 놓고 사실 큰 의미가 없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 혹, 혹여나 처음에는 이제 처음에는 이천백오십 요, 요 라인에 갖다 놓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제가 어, 별로 이번에는 좀 옵션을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겠다라고 말씀드린 건 변화가 좀 있었기 때문이에요. 내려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미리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서 미리 끝 만들어 놓고 지금 횡보를 했잖아요. 코스피가. 그러니까 얘로 인해서 뭔가 다른 변동성이 생길 여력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옵션을 크게 신경 안 썼던 거고, 어, 라인은 참 좋네요. 구름대 위에서. 어쨌든 이런 상황 속에서도 개인들은 그 작은 흐름 속에서도 비껴갔다는 겁니다. 이백칠십. 개인들이 원하는 건 더 밑에. 그 상황 속에서 비껴나. 개인들은 왜 그러겠어요? 왜 그러겠어요? 지금 시장 너무 불안해 보이거든. 맨날 악재만 나오고 시장 뭐, 어, 디플레이션이니 뭐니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 속에서, 어, 높이는 게 부담스러운 겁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결국에는 또 옵션 만기일도 이렇게 외국인의 손아귀 안에서 끝이 났고요. 이제 내일은 또 십일월 옵션 포지션이 나오겠죠. 물론 영향이 얼마나 있을지는 뭐 지켜봐야겠지만 보름 안에 어떤 흐름은 나올 겁니다. 보름 안에 어 옵션 이번 좀 중요하겠는데 하면 옵션 다음에 옵션으로 보고 방향성을 어, 어느 정도 추정해서 거기에 맞게 어, 베팅을 해나가면 되는 것이고, 또 아니라면 어, 그냥 평소대로 음, 평소대로 옵션과 무관하게 매매를 하면 될 겁니다. 자, 오늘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뭐 수요일날 휴일이 있었더니 금방 또 금요일이 오네요. 네, 금요일이고 금요일, 월요일 또 옵션 만기 끝난 금요일은 관망 처음에 좀 해야 됩니다. 좀 천천히 보시도록 하고요. 어, 다음 주 매매를 좀 준비를 하면서 어, 시간을 보내는 하루로 좀 하겠습니다. 아니면 단타 매매 할 거리 있으면 또 단타 매매 해, 해보고요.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